잘 먹겠습니다. 유튜브 구독, 좋아요, <laughs> 아프리카 즐겨찾기 추천 부탁드릴게요. 잘 먹겠습니다. 오늘은 팔도 비빔면하고 대패 삼겹살 구워봤어요. 그리고 얘는 김치, 단무지, 고추 장아찌. 그리고 요거는 마늘 편이 이 대패 삼겹살 사니까 사장님께서 주셔가지고 꺼내 놓았어. 한번 마늘은 안 먹게 될 것 같은데? 네. 아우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아, 나는 면 뿌른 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좀 불었을 것 같아. 사팔육님 감사해요. 이렇게 해가지고 면에다가 삼겹살, 어, 여러분들. 아, 목소리가 연극하는 것 같다고? 아우, 정말 감사해요. Thank you very much. 음, 무모한 사, 구팔님 반갑고요. 아, 잘 먹을게요. 음. 음. 비빔밥만 먹으면 굉장히 달콤하고 그렇잖아요. 근데 이 삼겹살이랑 먹으니까 고소한 맛이 추가됐어. 막 서로 부족한 면을 보완해주는 맛. 아우, 진짜 맛있는데? 어, 탑신 병인지님 반가워요. 어. 음, 음. 에스케이님, 어. 음, 진짜 대박이다. 음. 어, 맞아. 냉면에다가 고기 주는, 고기 싸먹는 냉면, 그 맛인 것 같기도 하다. 네. 오늘 유튜브 안 가고 그냥 업로드 들어갈 거예요. 음. 음. 어, 갈비냉면, 맞아요. 음. 이거 아침밥이에요, 이거는. 아침 지금 제가 열 시에 쿡방 먹방 했는데 이제는 제가 여덟 시에 쿡방 먹방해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음, 조금 일찍 와주세요. 음. 그러니까 이 비빔면만 먹으면 뭔가 달콤하고 매콤하긴 하지만 뭐가 빠진 듯한 맛이잖아요. 고기를 넣으니까 음, 진짜 대박이다. 음.
갈비냉면은 조금 갈비냉면보다 조금 이게는 간이 안 돼 있어갖고 훨씬 고소한 맛은 있는데 느, 조금 어, 느끼하기도 하지만 간은 딱 맞아요. 음, 비빔면 두 개 반. 고추장아찌야. 음, 음, 진짜 대박 맛있다. 음, 음. 봉순이 사촌님, 어, 죄송해요. 아침에 면도 먹어요. 네. 음. 아, 진짜 대박인데? <laughs> 다들 왜 이렇게 드시나 생각해봤는데, 어, 진짜 맛있어요. 음, 고기, 음, 소식해서 그래요. 죄송해요. 음, 음, 고마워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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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고추장아찌 김치. 이건 아침에 근대국 끓였어요. 아우, 뜨거워. 아, 음, 비빔면에 오이 넣어 먹으면 맛있죠? 네. 이렇게 대패 삼겹살이나 뭐 차돌이나 뭐 그런 거 한번 구워 드셔보셔 맛있는데요. 음. 음.
아, 이럴 줄 알았어. 양이 찍어. 음, 음. 오늘 이백 다리 한번 찍어볼까요? 아우, 이백 다리 찍으면 뭐해. 엄지가 또 오늘 인심, 인심 또 사, <laughs> 사나우셔. 네. 팽수팽아님 반갑고요. 네. 음. 여러분들 이거 한입 하시고 엄지 좀 눌러주세요. 여러분들. 예. 음. 음. 근대국이 또 되게 시원하네요. 희아루미님 반가워요. 아우, 뜨거워. 뜨거운데 이게 된장만 넣고 근대 넣고만 끓였잖아요. 멸치 육수에. 개워. 네. <laughs> 네. 음, 아, 몰바유님 감사해요. 아이고, 몇 젓가락 먹으니까 없잖아. 아, 속상해라. <laughs> 아, 아, 그냥 아까 그 일곱 개를 다 삶았었어야 되는 건가? 음, oh my god. 아, 할 수 없이 삼겹살을 조금 넉넉히 넣어가지고 먹을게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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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진짜 이 비빔면을 보완해주는, 서로 보완해주는 맛이에요, 진짜. 음. 환상의 짝꿍, 딱 그대로 그 맛이다. 음. 음. 근데 상추가 없어갖고 근데 김장김치 맛 맛있지 뭐. 음. 저는 이게 조금 모자라서 이 된장국에다가 밥을 조금 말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음. 조금 모자르네요. 예, 좀. 음.
음. 아, 얘가 너무 억세가지고, 음, 맛은 있는데 왜 이렇게 저긴지 모르겠어. 아유. 음, 음, 맛있다. 음, 음, 이거 김치 먹어야겠다. 김치에 어리굴젓? 생굴이 들어가겠지. 뭐, 생일이면 갈비 뭐 달콤달콤하게 하고 갈비 많이 해주면 잘 먹지 않나요? 네. 음. 우리 아들은 생일일 때 갈비를 많이 해줘. 갈비나 불고기 그거 많이 해줘요. 네. 음. 음. 잡채 맛있죠? 잡채도 맛있지. 네. 이 접시 굿이 접시 괜찮죠? 우리 똥심이가 선물로 줬어요. 언니 방송하라면서. 음. 음. 진짜 맛있다. 음. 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. 아, 다른 거 드시라고? <laughs> 음. 아침에 근대국 끓이다가 문득 생각, <laughs> 음, 근데 생으로 먹는 건 못 본 것 같아요. 삶아서 근대 쌈은 맛있거든요. 음, 음.
여기에다가 밥 조금만 갖고 와서 반찬이 조금 남았으니까 조금 남길게요. 아, 밥을 조금 말아서 먹을게요. 그리고 조금 느끼해. 그러니까 이 근대국에 밥 말아서 깔끔하게 마무리할게요. 왔어요. <laughs> 음. 아침에 제가 솥밥 한 거예요, 여러분들. 솥밥에 콩 아주 듬뿍 넣어가지고 어, 했어. 여기다가 말아서 먹을게요. 음, 음, 음. 짜님 감사해요. 네. 어. 밥 한 그릇이 뭐 조금이지. 어, 네. 밥 한 그릇이 조금이죠. 근대가 조금 이게 조금 크게 썰려가지고 제가 이 근대를 조금 이렇게 자를게요. 음, 아우. Oh my God. 네. 음, 음. 여기다가 김치에다가 얹어서 먹을게요. 네. 짜잔! 성남파도님 반가워요. 음. 어, 역시 또 근대국으로 마무리하니까 아주 최고야. 음. 군계일학님 반가워요. 네. 음. 음. 역시 또 한국 사람은 또 <laughs> 한식을 딱 먹고 마무리를 해줘야 막 먹은 것 같죠? 오도리 도리 깡님 반갑고요. 네. 음, 요거 근대국에다가 밥 말았어요. 그럼 마지막에 아무리 고기 뭐 고기 외식을 많이 맛있게 고급진 요리 먹더라도 집에 와서 밥을 한 그릇 먹어야, 김치하고 밥을 먹어야 먹은 것 같잖아요. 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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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채콩 눈누난나님 반갑고요. 고피냐님, 어, 배고파? 식사하세요. 예. 음, 하얀 붕어 접시? 이거 고추장아찌. 음, 제가 어리굴젓이랑 낙지젓 사면서 이 고추 장아찌도 샀어. 이 집, 음, 남일푸드예요. 네이버 쇼핑 가면 남일푸드 있는데, 그 서울에 그 시장에서 그 장사하시는 매장이래요. 매장에서 파는 데인데, 어, 요집 <laughs> 젓갈이랑 이런 장아찌류 그런 게 반찬이 굉장히, 아, 야채를 왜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? 아우, 그래. 야채. 음. 막시묵수님 반가워요. 네. 우리 소매기님이 아직 어, 대학생이고 어리셔서 야채에 야채를 잘 몰라. <laughs> 우리 아들도 야채 안 좋아해요. 이제 조금 지나면 야채 맛을 알게 될 거예요. 야채, 고기도 좋지만 야채도 좋아. 음. 음. 아, 나 마무리가 싹 되는 맛이야. 음. 음. 대출차님 감사해요. 이따가 저녁에 봐. 음. 음, 막시무스님, 막시무스님, 아우, 벌써 새해 인사를 감사해요. Thank you very much. 음, Happy New Year. <coughs> 음. 음. 저녁에 방송 안 하는데, 이따가 김밥 말 때 방송 한번 잠깐 할까? 오늘 저녁에 김밥 말아야 되는데, 김밥 마는 방송 좀 잠깐 할까? 음. 컨디션 괜찮으면 김밥 마는 방송 들어가고, 아니면 그냥 안 들어가고 할게요. 예. 아, 그리고 핀을 조금 너무 위로 꽂았나? <laughs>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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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진짜 근대국이, 아우, 대박이다. 아, 유튜브로 방송하라고? 네, 김밥 방송 좋죠? 음. 음.
일곱 시에 약속이니까 한 다섯 시쯤부터 해야 되지 않을까? 다섯 시에 해서, 어, 해야지 될 것 같아요. 음, 음. 아침에 막시무스님도 웃음이 많으셔? 반가워요. 찌찌뽕. <laughs> 그리고 구피냐님, 근데 아침에 머리하고 화장해야지. 뭐 그렇다고 제가 방송 나오는데 이렇게 뿌시시 해갖고 나오면 예의가 아니잖아. 예, 그러니까 뭐, 음, 해야지요. <laughs> 대단하게 봐주셔서 감사해요. 네. 음. 여러분들은 저녁에 부지런하잖아. 근데 저는 아침에 부지런한 아침형 인간이에요. 음. 음, 음, 음. 물김치가 그렇게 맛있어? 음, 음, 부럽다. <laughs> 아까우니까 묵지 말고 잘 싸두자. 지스코님. 음, 묵히자. 아, 진짜 대박 대박. 저는 용인 살아요. 아우, 네. 아, 일도 안 흐트러지게 얌전하게 자라서 택배가. 아, 웃으니까 기분 짱이라고요. 감사해요. Thank you very much. <laughs> 아, 인전이 아니에요. 안 가지러 갈 거야, 이제. 아, 진짜 맛있게 먹었네요. 진짜 된장국이 마무리를 싹 해주니까. 그리고 배도 그렇게 안 불러. 오늘 딱 배 적당할 정도로. 음. 이게 건강한 밥이잖아요. 이 근대 된장국이 건강한 밥이니까 요, 음, 약간 인스턴트적이고 오일리한 거를 얘가 싹 마무리해줬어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아.